지구력이나 이런 거에 참 좋고 면역력엔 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참 신비스러운 작물이면 틀림없는 것 같아요. 저는 포천시 설운동에서 인삼 농사를 짓고 있는 최인환이라고 합니다.
몇 년째 짓고 계세요?
32년째. 사실은 포천 개성인삼조합이 원조라고 볼 수 있죠. 38도선에 인접한 데에 근접해 있어서 예전에 이제 개성 쪽에서 인삼 짓던 그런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포천 인삼에 대해서는 제가 한 30여 년 동안 농사 지면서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참 신비스러운 작물이면 틀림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구력이나 이런 거에 참 좋고 면역력엔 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우리 식구들도 인삼을 많이 이렇게 홍삼으로 만들어서 달여 먹는데 참 건강한 편인 것 같아요. 계속 드시는 것도 좋겠지만 봄에 30일 정도, 가을에 한 30일 정도 이렇게 끊어서라도 장복을 하시면, 인삼이 최고 좋은 것은 이 동체 길이가 7cm, 또 이 중미가 잘 발달된 게 천삼이라고 하거든요. 전체 생산량의 3% 미만이거든요. 사실 이렇게 생긴 것들은. 보통 집에서 드실 적에는 보온밥솥에 보온으로 설정해 놓고 72시간 정도 지나면 그게 바로 홍삼으로 변하거든요. 그거를 말려서 끓여 드시든 건강원에서 파우치로 내려 드시든 그런 방법이 최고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건강식품이 참 다양하잖아요. 근데 그래도 저는 인삼 농사를 져서 그런지 모르지만 인삼을 꾸준히 드시면 병원에 가는 횟수가 훨씬 적어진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인삼이 예전에 비해서 고가이고 이런 게 아니니까 많이들 드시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